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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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ey, come on. Hey, hey, come on. Hey, hey, come on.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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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적당히 버무려서 사회로 내보내보 어차피 상위 일 퍼센트만이 해먹네. Hey, 그거 참 괜찮네. 소수한테만 나머지는 대참패. 대체 왜 그렇게 돌아가는 걸까? 보나마나 뻔하뻔 변함없는 거란 걸. 있는 자들은 계속 있고 싶고 없는 자도 있고 싶은데 그렇게 되면 있는 자들은 싫고 있는 자들은 입이 강하니까 절대 바뀌지 않은 판을 구멍을 좁히네. 아이쿠 high school 꿈을 접어라. 제발 이 새짝꿍 아유 물어보라. 돈은 돈은 나 돈의 어머니는 누구? 빛 Do you know? Yo, 학교에서 못 배워. 학교에서 못 배워. 학교에서는 딴 걸 배워. 친구를 바꿔 올라서는 방법, 남들과 똑같아지는 방법, 적당히 거짓말하는 방법, 반복 반복했어 사이코. 궁금해하지 않는 방법, 폭력에 익숙해지는 방법, 몰래 숨어서 도는 방법, 반복 반복했어 사이코. 명문대는 너무 부족해. 그리고 넘쳐나는 것은 수험생. 대학 평균 신입생 정원은 정해져 있는데 떨어진 나머지 사람들은 어떻게? 전국 주교대 여러 개로 따져도 대부분은 벼랑으로 몰리고 지방 전문대도 교육인데도 복지 약호 무시가는 사회 풍수. 얼굴도 뜯어 고치는데 이런 건 못 고쳐봐 고쳐봐. 우리 학습 관습은 학습 안습 성적으로 판단하는 습관. 자유를 원해 자유를 원해. 여신상처럼 한 손을 드네. 나는 자유를 원해 자유를 원해. 학교에서는 뭘 배우네. 친구를 바꿔 올라서는 방법, 남들과 똑같아지는 방법, 적당히 거짓말하는 방법, 반복 반복했어 사이코. 궁금해하지 않는 방법, 폭력에 익숙해지는 방법, 몰래 숨어서 도는 방법, 반복 반복했어 사이코. What you gonna learn in school? Been there done that, I ain't no fool. What you gonna learn in school? Don't let it never ever get.